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을 2001년 기란이 나왔을 그 시점에 기억을 되살려드리기 위해 전지적 기란 시점을 준비했습니다. 초반에 정말 가장 중요한 몬스터부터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라이칸스로프입니다. 아마 정말로 본인의 초반 꿀팁을 공개하겠다 한다면 이 라이칸스로프를 뺄 수가 없는데요. 지금 위에 파워북은 기란이 나오기 전 파워북입니다. 그래서 아이템이 조금 다르죠? 제가 기란 시점에 맞춰서 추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몬스터는 언데드는 아니지만 은 무기에 취약합니다. 여러분들은 초반에 은장검과 은화살을 사용하기 때문에 영무기라도 라이칸스로프를 쉽게 처치할 수 있습니다. 라이칸스로프가 초반에 가장 중요한 몬스터인 이유 중 하나는 은재질 무기로 쉽게 처치를 할 수 있다는 점과 무기마법 주문서를 드랍하는 몬스터 중에 레벨이 가장 낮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대의를 주는 몬스터 중에 가장 만만하다는 것이죠. 위에서 빠진 아이템 하나씩 말씀드리자면 포차드는 기란 나오기 전에는 상점에 1000아데나에 팔렸었습니다. 기란 패치 후에는 이 아이템이 상점에 4000아데나에 팔리는 무려 4배나 떡상하게 되죠. 만약 주었는데 상점에 1000아데나에 팔린다면 창고에 두고 조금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리니지 클래식 진행이 꼭 과거와 똑같지는 않을 수 있어요. 징박은 가죽 갑옷은 150아데나 상점 판매 가능하고요. 비늘 갑옷은 1100아데나에, 사슬 갑옷은 2000아데나 정도에, 큰 방패는 600아데나 정도에, 부츠는 1000아데나 정도에 상점 판매가 가능합니다. 물론 짧은 장화 또한 165아데나 정도의 판매가 가능하고요. 추가적으로 부츠는 사전 예약에 신발이 없으니까 착용하게 될 텐데요. 당시에는 기란이 나오자마자 바로 강철 아이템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머지않아 제작이 가능하게 되거든요. 기란마을 위로 가면 NPC들 쭉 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백수였는데 강철 세트가 금방 패치되더군요. 그러니까 부츠에는 인챈트 하면 안 됩니다. 마법서류의 경우 4단계 마법 슬로우 등이 나오는데 이건 상점보다는 유저에게 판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라이칸스로프가 어디서 나왔는지 기억을 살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추천드리는 곳은 이곳입니다. 작밭이라고 불리었던 지역이고 이곳에서 그 당시 오크족 노가다가 성행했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라이칸스로프가 단독으로 나올 때도 있고 늑인 패밀리라고 해서 사진은 조금은 다른데 늑대인간 4마리에 라이칸스로프 1마리 이렇게 묶여서 나오곤 했습니다.
이곳은 가끔 사막 몬스터가 위로 올라오는 것 제외하고는 괜찮은 지역이라 당시에도 요정들이 항상 사냥하곤 했습니다. 또 다른 지역은 기란에서 용계 가는 길인데요. 우측으로 올라가면 웰던인데 웰던 생기기 전에는 우측으로 쭉 가면 쓰러진 나무로 막혀 있습니다. 이곳이 라이칸스로프가 가장 많이 나오는 지역이지만 복병이 있어요. 다크엘프가 가끔 나옵니다. 토네이도 쏘는 그 다크엘프요. 그래서 제가 감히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기란 던전 2층입니다. 당시에는 기란 던전이 이렇게 밖에 있었어요. 가실 때 다크엘프 주의하시고 도착하시면 꼭 슬러시 기억 기던 입구, 추가적으로 조금 더 3시 방향에 가셔서 슬러시 기억 사이밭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1층에 오크좀비가 자꾸 독을 거니까 엔트의 줄기 꼭 챙기시고요. 참고로 라이칸스로프는 강아지를 봅니다. 도베르만의 경우 레벨이 낮을 경우 잘못하면 라이칸스로프한테 한방에 죽을 수도 있다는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정의 경우에는 강아지가 라이칸에 붙기 전에 먼 거리에서 잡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활과 은화살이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요, 2001년도 기란 시점에 여러분들의 기억을 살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실제 리니지 클래식은 다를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